한화시스템스가 미국 방산업체 노스롭 그루먼과 통합 방공 및 미사일 방어 시스템 개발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력에서 노스롭 그루먼은 세계 최고 수준의 통합 전투 지휘 체계 IBCS 기술을, 한화시스템스는 다기능 레이더 기술을 제공합니다. 아이비씨에스는 육해공 다영역의 센서와 요격체를 통합하여 실시간 위협 대응 능력을 제공하는 차세대 지휘 통제 시스템으로 현재 미군과 폴란드가 운용 중이며 유럽 및 나토 국가들로 확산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스는 한국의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엘에스에이엠 이 차 사업에 선정된 다기능 레이더 기술과 한국형 미사일 방어 운용센터 케이에이엠디오씨, 방공지휘 통제 경보체계 에이디씨 투에이 등 핵심 지휘 통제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양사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분쟁 등으로 드러난 복합 공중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차세대 통합 방공 솔루션 개발에 나서며 이를 통해 한미 방위 협력을 강화하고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